어휴, 지금 귀 속에 뭐가 들어간 거예요? 아,
경기도 이천에 있는 한 목장, 박영만 씨의 일터이자 집이기도 합니다.
많이들 먹고 무럭무럭 커야지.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자식들. 아유,
축사 옆에 있는 영만 씨의 집엔 유난히도 바퀴벌레가 많습니다.
더 줘?
이사 올 때부터 한 마리씩 눈에 띄더니 삼 년이 지난 지금 부인 성경 씨는 바퀴벌레 때문에 하루라도 마음 편할 날이 없습니다.
아, 한 마리도 징그러운데요.
보기만 해도 기분 나빠지죠.
잘 때려야 돼요.
이그 이 바퀴벌레 아주 지겨워 죽겠어 정말.
엄마, 나 여기 가려.
아유, 왜 또 그래? 응? 어디 보자. 아유, 또 바퀴벌레가 물었네.
어.
어,
어휴, 그냥 이놈 바퀴벌레들을 그냥. 어휴, 어휴.
바퀴벌레가 이사 오는데 따라왔는가 봐요. 그랬더니 번지기 시작하니까는 금세 번져요. 자면은 어딘가 모르게 뭐가 무는 것 같아요. 저희도 이렇게 자다 보면은 살결이고 뭐가 따끔따끔 거려갖고 이렇게 막 이렇게 손짓하고 막 그럴 때도 있거든요.
그래, 누가 이기나 어디 두고 보자.
바퀴벌레와의 한판 승부. 성경 씨는 약도 뿌려보고 구석구석 작은 틈새까지 빈틈없이 막아보기도 했습니다.
으.
하지만 바퀴벌레는 줄어들기는커녕 점점 늘어만 갔습니다.
틈이란 틈은 다 막으시는군요.
네. 그래도 나타납니다.
바퀴벌레의 그 왕성한 번식력 앞에선 성경 씨도 어쩔 도리가 없었던 것입니다.
인형에까지.
저놈 바퀴벌레 봐. 뭐야?
진짜 많네요.
아이고, 아이고, 여기, 여기 어디 도망가? 저거 그냥 지겨워 죽겠어 내가 바퀴벌레 그 말씀 내가 아주 이가 갈린다, 이가 갈려. 어휴.
상희 엄마, 내가 전에 써본 방법이 있거든.
뭔데? 아, 빨리 말해봐. 아, 이러다 우리 이상하게 생겼다니까.
싹싹이라는 게 있는데.
싹싹이? 그게 뭔데?
연막 살충제는 한 번 피워두면 연기가 집안 곳곳에 스며들어 바퀴벌레를 없애는 약입니다.
아.
성경 씨는 이참에 바퀴벌레를 완전히 집에서 몰아낼 작정으로 연막 살충제를 곳곳에 놨습니다.
상희야, 다 됐어. 어서 나가자.
시간이 지나면서 연막 살충제에서 나는 독한 연기가 집 밖으로도 새나갔습니다.
어? 저게 뭐지? 불난 거 아니야?
아, 화재로 착각을 또 하는군요.
연기가 나니까요, 집에서.
예, 예, 예.
질식할 듯한 냄새와 집안 가득 퍼져 있는 연기. 영만 씨는 틀림없이 불이 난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도대체 이건 뭐야?
미안해요, 여보. 아, 연기가 그렇게 많이 날진 몰랐다고요.
아, 글쎄 이게 뭐냐니까!
그게 바퀴벌레 잡는 약이라고 해서.
뭐? 바, 바퀴벌레? 내가 얼마나 놀란 줄 알아?
오죽하면 그렇게 하셨겠습니까?
네.
여보, 안 주무세요?
자야지.
성경 씨는 그날도 잠자리에 들기 전에 바퀴벌레 약을 뿌렸습니다.
아, 그만 좀 뿌려. 바퀴벌레 잡다 사람 잡겠네. 에이. 아, 그만 뿌리니까. 매일 밤 뭐 하는 거야, 이게. 와, 잠이나 자.
아, 또 나타났습니다.
밤이 깊어가면서 바퀴벌레들이 약 기운을 피해 밖으로 기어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아이고, 아유, 숟가락까지. 새끼인가 봐요. 심상치가 않은데요.
이불 쪽으로 가고 있는 거죠?
곤히 잠든 영만 씨의 몸 위로 바퀴벌레 한 마리가 기어가고 있었습니다.
예예. 으,
그런데 그만 그 바퀴벌레는 엉뚱한 곳으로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어디로 가는 겁니까?
지금 목을 지나는 것 같고요.
예.
어?
귀로 들어갔죠? 아,
어이구, 계속 들어가는데요?
어, 왜 그래요? 여보!
잠이 깬 영만 씨는 귓속을 후벼 파는 듯한 통증 때문에 몹시 괴로워했습니다.
아, 귀에서 아주 천둥 소리가 나는 것처럼 아, 소리가 크게 들리고 뭐 고막을 콕콕 쑤시는 것처럼 아파가지고 아주 떼굴떼굴 방 굴를 정도로다가 그렇게 아팠습니다.
여보, 어떡해요?
성경 씨는 직감적으로 남편의 귓속에 바퀴벌레가 들어갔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혹시 귀에 바퀴벌레가 들어간 게 아닐까요?
바퀴벌레?
예.
아, 몰라.
답답해진 성경 씨는 랜턴으로 귓속을 비춰봤습니다.
이상하다. 아무것도 안 보여.
하지만 빛을 싫어하는 바퀴벌레는 점점 더 안으로 들어가기만 할 뿐이었습니다.
아이고, 더 아프시겠네요.
저 어떡하죠?
어우.
여보, 면봉으로 한번 꺼내볼까? 응? 면봉 어디다 놨지? 여보, 손 좀 치워봐요.
귓속으로 들어온 면봉을 피하느라 바퀴벌레는 점점 더 깊숙이 들어갔고
아, 고막까지.
그럴수록 영만 씨의 고통은 더욱더 커졌습니다.
저 고막이 얼마나 민감한데요.
이제 두 사람은 다른 방법을 생각해야 했습니다.
예.
다 써볼 수 있는 방법까지 다 써봤는데 도저히 아, 아파가지고 견딜 수가 없으니까는 새벽까지는 좀 참아보려고 했어요. 근데 새벽까지는 참기에는 시간이 아직 많이 남았고요. 도저히 참다가 못하니까 음, 일이구를 부르게 됐어요.
예? 귀 속에 벌레가 들어갔다고요? 예, 그럼 바로 출동시키겠습니다. 구급출동, 구급출동, 능서변 과학대 이일이.
귓속에 바퀴벌레가 들어갔다는 사고는 처음 접하는 일이었습니다. 대원들은 신속하게 출동하면서 적절한 응급처치 방법을 생각했습니다.
여보, 신고했으니까 곧 도착할 거예요. 조금만 참아요. 응?
어.
이러고 시게 아니라 딱 기다리자고. 어, 여보, 괜찮겠어요? 아, 빨리, 여보.
어지러우실 텐데요. 저렇게 일어나셔도.
두 사람은 동네 입구까지 걸어갔습니다. 집이 외딴 곳에 있던 터라 대원들이 집을 못 찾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아픈데 천천히 가, 그럼. 응? 아, 무슨 빨리 가야지. 아, 아, 여보, 다 왔으니까 아, 조금만 참아. 아, 여보. 어, 왔어, 왔어. 아, 조금만 참아요. 여기요.
어, 어디까지 나오셨어요?
여보.
지금 저 어디 이, 이쪽 길입니까? 오른쪽 나오셨어요?
예, 예. 빨리 좀 꺼내주세요.
일단 저 구급차로다가 제가 현장에 도착했을 때 환자분께서는 어, 보호자를 매달리다시피 할 정도로 어, 고통을 호소하였고 환자분께서도 어, 움직이는 것 자체도 힘, 힘이 들 정도로 그 심한 고통을 우리한테 아, 호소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병원으로 이송하기 전에 우선 바퀴벌레를 죽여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예, 지금도 뭐 하면서만 움직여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귓속의 상태를 확인한 대원들은 바퀴벌레의 움직임을 멈추기 위해 생리식염수를 귓속에 넣었습니다.
아, 네.
음.
생리식염수. 자, 물이 들어가는데요.
그냥 물은 피할 수가 없을 테니까요.
자, 어떠세요?
네.
예, 예, 이제 아프지 않네요.
여보, 정말 괜찮아요?
자, 나옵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어.
아유, 이놈이네요.
아이고.
시간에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해요.
네, 괜찮습니다. 어, 귀에 염증이 생겼을지 모르니까 내일 꼭 어, 병원에 가보셔야 됩니다. 예.
예, 예, 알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날 밤의 작은 소동, 바퀴벌레 한 마리 때문에 일어난 웃지 못할 사고였습니다.
야, 참. 하필이면 그 징그러운 바퀴벌레가 귀 안으로 들어갈 건 뭡니까?
입안에 들어가는 것보단 낫죠. <laughs> 아니 정말 귀에 조그만 벌레라도 들어가면요.
예.
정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천둥 소리가 나는 것처럼 그렇게 커다랗게 들린대요.
네네. 천둥 치는 건 이루 또 헤아릴 수 없을 만큼의 고통이 따른다고 하는데요.
네.
예. 김혜영 씨 북한에 생활하실 때 뭐 바퀴벌레 많이 접했습니까? 어땠어요?
많아요, 거기?
아, 제 바퀴벌레라면 북한에서도 제일 더러운 벌레라 그러거든요.
어, 그래요.
그렇죠.
네, 근데 저희가 이제 기숙사 생활할 때 그 집단 생활하니까 오히려 그 바퀴가 생기는 경우가 많았어요.
예. 네네네.
그래서 이제 바퀴 너무 많아서 이제 상점에서 파는 그 바퀴약을 사서 이렇게 줄을 쳐갖고 이제 뿌렸는데 바퀴약 약이 너무 약하다 나니까 오히려 바퀴가 그 줄을 따라서 마라손 경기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아.
바퀴벌레 역사상 처음 있던 사건 같습니다. <laughs> 그게 제 귀로 잘 안 들어가요.
<laughs>
저는
그래요?
예.
시골에 살았기 때문에 파리가 코로 들어가고 코 빨아먹고 어쩌다 보면 모기가 입으로 다 흰자질이지 안으로 들어가면요.
네. 그 어느 동네가 그렇습니까?
근데 그런 일은 아니 시골에는 옛날에 다 그랬어요.
<laughs> 예, 예.
벌레도 막. 근데 귀로 들어간 건 내가 알기로는 바퀴벌레 역사상 또 인간이 알기로는 그 처음 있는 사건이에요.
예. 어.
귀 잘 안 들어갑니다.
예, 예.
예.
살라고. 그러니까 긴급 구조가 아니라 긴급 살라고 거기가 유일하게 <laughs> 바퀴벌레 약이 없었던 데 같습니다.
<laughs> 예, 예.
그죠?
그런데 여성분들이 참 그렇잖아요. 이제 사-, 사랑하는 사람하고 있거나 그러면은 뭐 이렇게 벌레 지나면 어머, 어, 웬일이야 이러다가 이제 혼자 있을 적에 이거 바퀴벌레 아니야? <laughs> 세진 씨 그럴 것 같아요.
아니, 저는 그냥, 아이, 저는 안 그래요.
씩씩하니까. 예.
김혜영 씨는 좀 그러실 것 같아요.
<laughs> 예.
저는 좀 그랬는데요. <laughs> 지금은 안 그래요.
그래요?
어, 원래 좀 쑥스러움을 많이 타시고.
음.
네, 처음에는 참, 아, 난 이제 모기도 못 죽여 하고 <laughs> 막 그랬는데 일단 벌레가 <laughs> 제가 혼자 있을 때는 누가 죽일 사람이 없잖아요.
아, 한번 죽이니까 되죠.
예, 예, 예.
<laughs> 그럼 할 수 없이 제가 죽여야죠.
아, 예.
예. 바퀴벌레 많이 보시죠, 물론. 네, 많이 보죠.
네, 저희 집에, 저희 집에 많은 게 아니고.
어, 아, 솔직히 얘기하세요. 있으면 있다 그래요. 요즘에 뭐 다 있어요.
아니, 저희도 주택이기 때문에 오래 산 집이기 때문에요. 솔직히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좀 피해 다니는 경향이 있는데 보통 이렇게 뭐가 들어가면은 귀 쪽은 음, 뭐 후레쉬 같은 걸 이렇게 비춰서 꺼내는 경우를 많이 봤거든요.
예.
모든 벌레들이 다 그렇게 해야 되나요?
예, 그 아까도 그게 좀 방송에서 그, 그 화면에 비쳤었는데요.
네, 네.
그 하루살이라든가 날파리들은 이게 밝은 걸 좋아합니다.
네.
그 이제 빛, 저 밝은 빛을 비추면 나오죠, 그러니까.
그렇죠.
근데 바퀴벌레는 또 습성이 반대거든요. 그래서
예.
음.
어두운 걸 좋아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또 귀로도 들어갔고요.
음.
예.
그러니까 후레쉬를 비추면 점점 안으로 더 들어가요.
음.
고통이 심해지니까 어, 바퀴벌레 같은 거가 이렇게 들어가면은 불을 비추지 마시고요.
네. 네.
아까 화면에서 보셨듯이 이렇게 물을이라든가 알코올을 갖다 이렇게 희석해서 넣으시면 좋은데, 아, 그럴 때 주의해야 될 점은 너무 찬 거나 뭐 뜨거운 거 넣으면 안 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예.
어.
체온과 같은 그 정도 수준의 물을 갖다 이렇게 집어넣어주면 뭐 쉽게 꺼낼 수 있습니다.
예, 예. 네.
예.
김혜영 씨, 근데 거기도 바퀴벌레 이렇게 물리면 부르는 일일구 같은 거 있어요?
예, 네.
북한?
<laughs> 그런 데가 없어요. 그래서
<laughs> 아, 일일구 없습니까?
예. 뭐 유사한 것 있지 않나요?
네, 어, 일일구는 없고 이제 그 대학이 뭐 이제 기관에서 이제 병원에 전화를 해가지고 병원에서 이제 구급차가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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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어, 예.
구급차 외에 우리로 따지면 일일구 구조대 같은 어떤 재난당했을 때 그런 건 어떤 게 있습니까?
네, 네. 뭐 소방대라든가,
아, 소방대요.
예.
예, 그런 것밖에는 예, 잘.
예.
네, 잘 알, 알겠습니다.
잘 알겠습니다.